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에티입니다. 제가 오늘 할 거는 바로 비누님의 방에 들어갈 거예요. 안 들어가면은 이 영상 삭제할 거고요. 오늘 노래 없습니다. 들어가게 해주세요. 들어가주세요. 들어가주세요. 4, 7, 1, 2, 8, 2, 2. 들어가십니까?
돈 주는데 왜 이리 환장해?
아, 잠깐만요. 잠깐만. 오! 들어가셨습니다! 들어가셨어요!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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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오케이! 비누방에 들어갔어. 비누방에 들어가는 게 이렇게 쉬웠다니? 역시 TV는 쓰레기. TV를 유튜브는 이제 안 하겠습니다. 비누를 이제 저격해볼까?
됐습니다. 미라마.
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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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누.
미라마도 다운로드 한번 구하니?
비누, 비누로 한번 외쳐볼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비누, 비누, 비누.
잠깐 뭐라고요?
비누, 비누.
어디 보자. 비누님 이메일 받으셨나요? 풍호씨랑 선물 미션 드렸는데.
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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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누.
아, 그거 이메일 받았는데.
비누, 비누.
감사합니다.
비누한테 한번.
다음에 미션이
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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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누. 오케이.
아, 형이라고 불러요.
잠깐만, 잠깐만, 어딨어?
나 나이 많.
비누 어딨어? 비누 어딨어? 비누 저격 가자! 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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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누. 오케이. 안 돼, 비켜.
지금 내 말
안 돼, 나도 비누 때릴 거야. 비누 때릴 거야. 비누 일로 와. 비누 때리러 가자. 비누 때리러 가자. 비누 때리러 가자. 안 돼, 비누를 때리고 싶어. 당신은 비누를 때리고 싶은 건가? 안 돼, 비누! 이럴 수가. 100일? 아, 반전. 반전, 주아. 아까 이거. 그냥 제가 사랑하는 비누. 비누짱. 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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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누.
뭐 이렇게 비번을 길게 해. 그러면
비누 짱이야. 비누는 짱이야. 비누는 언제나 짱이야.
그냥 막 들어올 거야.
이 사람은
나 지금 치킨 먹고 드려야지.
이렇게 들어오는 게 이렇게 쉬웠다니. 이렇게 쉬웠다니.
일단은 말이지. 오랜만에 미라마. 진짜 오랜만에 미라마.
다 들려? 마이크 껐는데? 이 사람? 와, 와, 예. 내려. 이미 내린 건가? 비누를 전 저격을 꼭 할 거예요.
미라도는 약간 미라도 약간 미라
아, 제가 한번 방송 소리 다 꺼버리겠습니다. 봐봐요.
많았다고요? 그래도
어디 내렸어? 페카도를 이미 내렸군요. 알겠어.
그 개그맨 김기열 씨가 저한테 그랬습니다. 비누 어려 보인다고. 제가 제 나이를 딱 열었을 때, 오픈했을 때 깜짝 놀랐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많아봐야 20대 초반이라고 생각했는데 30대라고? 막 이랬단 말입니다. 예. 저 그렇게 어려 보여요. 예, 어려 보입니다.
안 돼. Oh my god. 잠깐만.
롤 분야 해설위원으로 유명하신 단군님도 저한테 그랬어요.
톤이 왜 멈추지? 톤이 이제 쓰레기가 된 것 같습니다.
와, 진짜 20대로 같다고.
안 돼.
절대 30대로 보이지 않는 비주얼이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비누 저격 실패.
테디 형도 어려 보였는데 일단 테디 형은 빨리 빠지시고요.
비누 저격은 실패했습니다.
예, 테디 형.
비누 저격은 실패하였다.
테디 형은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더 이상
비누 저격 실패로 저는 여기에서 파밍을 지리게 합시다.
그리고 나는 망했어요 지금.
저는 비누한테 할 수가 없을 것 같네요.
수사대 사이버님 1,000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비누 여보세요. 비누 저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누.
큰일 나는 거 아시죠?
와우. 나 근데 이러면서 빨리 죽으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여기에서 티밍을 할 수 있나? 이런 날 저격하지 않을까? 일단 전체 채팅으로 확인하고 누가 저한테 팀을 하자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팀을 제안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가지는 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실력자도 겁나 많이 들어왔죠? 아, 예.
자, 열심히 그럼 빨리.
오케이. 난 비누를 꼭 저격해서 난 비누를 꼭 저격할 거야. 저격왕. 난 비누를 꼭 이길 거야.
일단 아이템 다 먹어야 돼 지금.
아, 비누. 이템 상태로 지금 가면은 바보지. 난 바보 그렇게 난 개념이 없는 사람이 아니야.
야, 쟤 저기서 설마
개념이 있는 사람이지.
뭐냐, 옵저버 하는 거 아니지? Observing 하는 거 아니지?
아, 비누님 제발. 저한테 안 잡혔대.
세상에 옵저버 하는 거 아니야?
와, 비누다, 비누다, 비누.
야, 비누 여기 있어! 일로 와! 내가 보고 있어!
아, 진짜 왜 이리 느려가지고. 아, 이거 아니야. 이건 먹지 마. 더러운 거 먹으면 안 돼. 퇴퇴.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더러운 거 먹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제가 실력이 뭐 어떻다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제 실력을 증명하겠습니다. 보이스님도 그랬는데 제가 그렇게 못한다 하시던군요. 근데 그 영상은 솔직히 렉 때문에 그랬습니다. 배터리가 지금 먹기 때문에 또 렉이 또 개심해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못하면은 갑자기 못한다라고 하지 마세요. 지금도 못한다라고 하는 사람은 없겠죠? 있으면은 그 사람은 엄청난 실력자입니다.
않은 상황에서 점프를 하셨어. 오케이, 6배 thank you.
이것은? 응, 안 먹어요. M4가 더 좋아. 이라도. 역시 들어가야 된다. 장군이랑 제 친구가 있어요. 잠깐만. 내 머리. 머리가 너무 띵해요. 제가 비누님이랑 같이 하려고 계속 도전을 시도했는데 계속 실패는 무슨 계속 TV로 도전했기 때문에 제가 계속 실패하는 건 당연한 겁니다.
깜짝이야. 어디서 쏘는 건데 한 발도 못 맞추니 너? 친구야, 에임이 너무 심각한 거 아니오?
아, 이건 또 아닌데. 아직도 비누가 여기 있을 거예요. 비누님 잠깐만요. 저기요 님. 아, 나 저님한테 죽는다. 100%. 아! 실력자가 아니었어. 에이, 일로 와. 이 녀석. 네, 여기 왔네. 여기는 내 구역이야. 벌써? 비누 바보?
아, 뭐 내가 먼저 째고 있었는데 내가 당했어.
아, 안 돼. 저는 그럼 20이 안에 일단은 들고, 일단은 20이 안에 들고 바로 죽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예.
아, 진짜 비누 이렇게 들어왔는데.
이렇게 됐네요. 예.
이게 나갈 수는 없어요.
오랜만에 미라마
랭크가 떨어져요. 랭크 떨어지면 난 싫어.
왔는데도 세상에 언제 끝나냐고 8시에 끝났네. 아이, 내 진짜.
뭐, 그러겠어요.
야, 진짜 이렇게 못하나? 나 한 판만 나 솔로 게임 한번 해보자. 에란겔 아니야, 미라마에서 솔로 한 번만 돌려봐. 아니, 랜덤으로 한 번만 돌려보자. 아, 내가 게임을 이렇게 못하나?
이제 저기,
내가 아니 저격전이라서 못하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내가 못하는 건지 난 참
이번엔 저격을 못해요.
이런 거 저격 말고 그냥 한번 랜덤으로 돌려볼게요.
어차피 비누 저격 못하기 때문에 그냥 한 판은 그냥 이렇게 솔로 한번 한 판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여기서 그렇게 덤불싸움 게임 끝 끝나면은 내가 못한다고 내가 인정을 할게. 하지만 여기서 1등을 한다 그러면은 아, 저격 탓이구나, 아, 방풀 탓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비누 방에 들어왔는데 이게 뭐야?
알았죠?
이제는
그러니까 배우 박서준을 무시하면 전혀 없습니다. 야, 이번 판에 진짜 야 내가 진짜 너무 못하는 거야.
뺑 돌아서 이 버스 타고 왔나 보네.
나 저격 보내들
이 버스 아주 좋아. 아주 성능이 아주 좋은 버스예요.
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날인데.
이 노래 또 뭐야 저거?
아저씨가 뭐라?
플레이온 과정인 것 같아.
아저씨가 뭡니다.
저격하기 진짜 힘들어. 핸드폰이 곧 소리기는.
버티지 못하는 거예요. 이러면 안 돼.
하면은 저는 못 참아요.
이러면은 또 랭크가 또 떨어져요.
무조건 가야 돼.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렇기 때문에 아예 이거는 진짜 1등 각입니다. 이래야 돼요.
진짜 진짜 이번 판에
이 폰은 진짜 최신형이에요. 아주 아주 신다운 친구죠.
판 잘하셨는데 이제 저격이 들어와가지고
이 폰과 함께 한다면 1등 각입니다.
이번에 알 수 있을 겁니다. 분명해요. 확실해요. 확실히요.
같이 하지 않아. 비누님은 벌써 갑분싸를 했어. 내가 들어올 때마다 맨날 한 번 들어왔어. 처음으로 들어온 이 커스텀 방 아주 재밌었습니다. 비누님을 방에 들어간 것만으로도 행복한. Oh my god. 렉 정말 많이 걸립니다. 와이파이가 지금 와이파이 끊겼고. 아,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와이파이 끊기면은 나 이게 마크가 이렇게 끊기네. 저한테 도움을 주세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요즘에 대세 6에 M16에 단발로 4배율 껴가지고 쏘는 게 요즘 대세랍니다.
제발. 불량수 제발 이거 우리 집 거야.
그래가지고 한번 써보도록 하죠.
그래 그래. 연결, 연결됨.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깨고. 와, 살려줘.
통제.
아, 잠깐만.
미션은 제가 내일 할게요.
렉 걸려.
미션.
보셨죠?
미션.
보셨지? 아니에요, 보셨지?
진짜요. 미션 할게요.
보셨죠?
미션 참여하는 미션 방송 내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못하는 게 아닙니다. 폰이
제가 꼭 진행할게요. 꼭.
LG U 플러스여가지고.
좋은 건지 제가 폰에 대해서 잘 몰라서. 여기도 다 파밍을 했네요. 존버를 할까요? 안 돼요. 존버 안 돼요. 존버를 하는 건 나쁜 생각인 것 같아요. 바꾸겠습니다. 존버하면은 랭크 많이 안 올려요. 저도 먼저 한번 존버해봤는데 랭크 1도 안 올려요. 그냥 조금만 올리더라. 아, 이지가 아니면 되는데. 님들끼리 싸우지 마. 비누가 죽었으니 비누가 나갔으니 잠깐만요. 오, 아파, 아파, 아파. 비누가 괜찮아요, 이게.
비둘기냐 설마?
괜찮은데, 문제가. 잠깐만.
비둘기야?
아, 버기가 너무 재밌어요. 저기 옆에 버기가 있네요.
요즘 이게 대세래.
이 버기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M16에다가
잠깐만. 버기? 안 돼, 님. 한 번만 봐줘. 뭐야? 뭐야? 이게 말이 됩니까? 뭐야? 이건 핵입니다. 달려왔는데 이거 염력해 아니야? 사람 랭크 떨어지게. 아, 개빡쳐. 아, 나 깊은 빡침.
천천히 들어가자. 천천히 들어가자.
나의 그 깊은 빡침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야, 설마 비둘기냐? 여기 온 걸 보아하니 비둘기인 것 같은데 그냥 갈 길을 가지 말고 나한테 와서 죽으렴. 알았지?
비둘기인 것 같은데 그냥 갈 길을 가지 말고 나한테 와서 죽으래.
그래서 들려요.
서버 응답. 이건 너무하잖아. 아니, 이건 아니지. 아니, 와이파이가 이딴 쓰레기면은 이게 뭡니까, 솔직히 이게.
야, 레드 존이야 임마. 너 레드 존에서 죽지 말고 나한테 죽으렴.
아니, 이게 불량방지 아니야. 이거 우리 거야. 아, 진짜 우리 거라고. 조금밖에 안 썼는데, 씨, 맨날 데이터 써야 돼. 와이파이가 있어도. 이게 뭐야.
왜 사람 쫄게 왜 총 쏘고 그래 너? 내 위치를 아니? 내 위치를 아는 거야? 내 위치 알아 얘?
아니!
그래요.
아, 그러니까.
눈 부셔서 열기, 차는 후진하기, 배율 끼고 노중하기. <laughs> 그런 거 좋아하는구나. 2배 나이스.
이건 하겠습니다.
아, 뭐야. 스카에다가 껴주고, 템 적당히 좋고, 저 옆집 아직 안 털었거든?
과연 정상할 만할 것인지.
이 옆집 털고, 3토바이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매우 훌륭해요, 지금. 이렇게 수직 손잡이.
이름 뭐예요? 이거 친추는 안 받습니다.
아유, 아직까지는 이거 방해되기 때문에.
이야 이야 이야.
오래는, 아, 잠깐만, 잠깐만. 아유, 아유.
이번 판 M16으로 한번 가보자.
잠깐만.
M16이 그렇게 사기라는데 어디 얼마나 사기인지 한번 느껴보죠. 우리 다 같이 한번 저랑 느끼실 준비 되셨습니까?
응? 용?
되신 분들은 소리 지르 지르지 말고 그냥 봐. 소리 지르지 마.
잠깐만. 응.
비누는 너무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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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는.
아, 진짜. 이거 계속 봐야 돼. 이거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 따라가. 이거, 비누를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TV 보는 5분에
아, 나 이러다 지금 설마 죽겠지? 지금 안 죽었네요.
중고나라 옛날에 저 고등학교 때 사기치더니 알고 있어요.
양종훈님 후원 1,000원 감사합니다.
야, 이거는 카구팔은 선택의 여지가 없잖아. 카구팔 써야겠다. 야, M16 쓸까 끝까지? 그래, 남자가 가오 있지 끝까지. M16 쓰자 그래.
후회하러. 이건 아니에요.
끝까지 한번 남자라면
짤파밍하러 갔네요, 저는. 그래요.
보정기를 넣기겠습니다.
이상하게 다른 사람들이 막 남한테 괜히 내가 게임 잘하는 척 하면서 저 사람한테 까불어요. 그래서 잘합니다 하면서 가는데
완벽한데 일단은 요걸로 일단은 가보. 아유, 얘 갑분싸 가자고?
이건 아니지.
가자. 일단은 내가 저거 차고에서
잠깐, 아니, 이게 아니.
설령 템파밍이 이미 늦었더라도 내가 이미 파밍을 하고
이게 가능하냐? 아니, 이거 핵이야. 아니, 문을 닫았는데.
저게 아무것도 없더라도 저거는 가볼 만한 가치가 있다. 진짜 진심. 쌍보급 실합니까?
아니, 듀오를 할 수가 없잖아.
일단 저 언덕이었지. 저 언덕이니까 자, 잘 찍어야 돼.
아, 저 땅 때문에. 아, 왜 이리 잘해?
요쯤이었어. 요쯤. 저 앞에 차 있으니까 저거 타고 가보자.
아, 진짜 나 또 욕처먹겠네.
쌍보급 실합니까?
아, 제발. 골드 거기까지, 제발 골드 4까지만 가자, 제발.
사람도 없는 것 같아.
아, 자기들은 골드 다 올라던데.
가보자 일단은. 나 진짜 너무 궁금하다. 쌍보급, 야, 너무 궁금하다.
아, 나 또 떨어졌을 거 아니야. 아, 진짜, 씨.
이렇게 유튜브 하이라이트 각을 잡는군요.
아, 대박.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친구 왜 들어왔어? 아니.
자, 야야야야야. 나 저 고기 먹으러 가야 돼. 다 필요 없어.